구양순서체의 삼수변은요, 이렇게 해서 보통 삼각점으로 이렇게 이루어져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해서 이렇게. 근데 이제 음, 보편적으로 다른 서체에서는 세 점으로 예서 같은 데 이렇게 찍어버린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구양순 서체는 배세 필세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삼각점으로 길쭉어인 삼수변이 이렇게 돼요. 의심난 점이나 질문사항이 있으면 공일공 사일사칠 팔팔일공 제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음. 원래 이것만 하면은 서울경자예요. 이게 서울경자가 지금은 이제 명나라 시대 때 이후에는 이렇게 가운데 한 점이 빼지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때는 증법에 의해서 한 획을 더 냈어요. 왜 그러냐면 이 경자라는 것은 서울이란 뜻보다는 고대 한주 시대 때 높은 산의 언덕 위에 집을 이렇게 높은 집을 지어놓고 적군이 안 오는가 오는가 이렇게 보는 데를 갖다가 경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걸 보고 이제 후대 오면 이제 이게 이제 높은 데서 본다, 경치 이런 뜻도 되고 서울이란 뜻도 되고 이제 이랬는데 어떻습니까? 높은 데는 시원한 바람이 불죠. 그래서 이렇게 삼수변을 써서 서늘하다, 아주 싸늘할 정도로 시원하다 그런 뜻이에요, 이게.
믿을 신자인데 믿을 신자도 여기 부분에 인변이 약간 이렇게 배세 필세로 이렇게 좀 이루어지죠. 여기 그리고 여기는 출봉으로 해주고. 근데 이제 믿다, 믿다 이런 뜻이 아니고 여기서는 좋다 이런 뜻이에요. 이 편안한 자는요, 보편적으로는 이 간머리를 이렇게 해서 좀 길게 하는데요. 여기 구양순서체의 특징은 여기를 짧게 해줬어요. 아주. 그래서 아주 위에가 단단하게 이렇게 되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계집여자 부분을 밑에 부분을 조금 행기를 행서마이로 한꺼번에 연결시켜서 써줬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원래는 이제 이게 편안하다는 뜻이, 여기에 여자 하인이 집안에서 이렇게 무릎을 꿇고 일을 다 잘해주면은 집에서 편안하다. 이 하인들이 다 해주니까. 그래서 계집 여자는 옛날에는 여자라는 뜻이 아니라 고대에는 하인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집안일을 다 해주는 하인이 있으면 편안합니다. 이런 뜻.
이 풍년풍자에 있는 몸체자에 있는 풍년풍자 여기 이 부분을 여 밑으로 내려올수록 배세 필세로 해줘야지만 이 글씨의 균형이 잡힙니다. 앞에도 지자가 나오지만 여기는 조금 더 약간 다르게 썼습니다. 여기 부분에 좋을 가짜는요, 아름다울 가짜는 여기 부분의 운필법이 여기 평출법으로 해서 예서의 필법으로 써줘야 돼요. 여기는 해서의 필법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끝부분에서 붓이 중봉으로 모아져야 되는데 여기도 대단히 기법이 어려운 겁니다. 이게. 네, 그리고 이 아름다울 가짜는 원래 여기 흑토자가 두 개면은 서옥규라는 거예요. 이게 규는 뭐냐면은 옛날에 춘추 전국시대에는 어, 국가의 공이 큰 사람, 전쟁에서 공이 큰 사람이나 뭔 공이 큰 사람을 어느 지역을 토지를 네가 여기는 다 다스리고 먹고 살아라. 그래서 영주. 그래서 흑토자를 토지를 봉해준다 해서 흑토자를 두 개를 붙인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아 대단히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삼각형 이렇게 원뿔 모양으로 해서 이쪽에다 쉼표를 해서 옥이라든가 옥이 없는 데는 죽간이나 목간으로 이렇게 해서 요걸 해서 이쪽에다 해서 여기는 너의 영지니까 네가 알아서 다 다스려라. 그래서 이걸 표시한 옥을 서옥이라는 거예요. 호패 모양으로. 그래서 이제 이런 것으로 표시를 했다. 그래서 이게 서옥규자에서 이렇게 사람 이름에 이 규자가 많이 들어가요.
어느 지역에 그러니까 영토를 네 것으로 만들어서 훌륭하게 잘 되라 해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이런데 주인이 된 사람은 멋지고 아름답다. 그래서 좋다, 좋을까 이런 뜻으로 쓰여. 그래서 청, 여기 앞에 보면은 유처청지정, 그러면 청, 맑은 것에 서늘함이 아주 싸늘할 정도의 기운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신안채, 어, 몸을 편안하게 할 수 있고 좋게 수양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아주 좋은 장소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 이 궁전이. 예.
음, 이게요.
예.